오늘은 추석 명절에 먹을 수 있는 약밥을 쉽고 맛있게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저희는 작년에 저장한 거라 집에서 까네요. 요즘에 파는 데 가면 까서 파는 기계가 있어서 한 대만 까주세요 그러면 다 까줘요. 이렇게 사서 힘들게 까지 마시고 사갖고 까오세요. 칼을 갈았더니 칼이 되게 잘 들어요. 집에서 이렇게 깎으실 때는요, 그렇게 갈아서 하지 마세요. 갈아서 하시면 되게 위험해요. 이렇게 씻어서요, 설탕을 여기 탈게요. 이게요, 밤이 까서 이렇게 공기가 통하면요, 갈색으로 변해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설탕물에다 담가 놓으시면요, 그대로 있어요. 이게 이렇게 담가 놓으시면 돼요. 밤은 너무 잘게 썰지 마시고 이 정도 크기로 썰어주시면 돼요. 꽃을 만들 건데요. 이거는 저희 그냥 고명으로 쓸 거예요. 집에서 드시는 거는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되거든요. 손님 칠 때는 이렇게 고명해서 해놓으면 되게 예뻐요. 이렇게 돌돌 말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꽃처럼 만들어서 장식하시면 돼요. 이렇게 조물조물 씻어주시면 돼요. 너무 이렇게 벅벅 치대서 씻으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살살 씻어주시면 돼요. 쌀에는 눈이라는 게 있어요. 그 눈이 우리 몸에 굉장히 필요한 영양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만 씻어주시고 이제 헹궈줄 거예요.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 헹궈주시면 돼요. 찹쌀은 이렇게 물에 담가서 세 시간 불릴게요. 이렇게 해서 물 좀 뺄게요. 계피가요, 이렇게 잘 안 풀어지는데요. 상관없어요. 쌀 넣고 같이 버물려서 끓이면요, 이게 다 녹거든요. 약식 진짜 이렇게 해 드시면요, 너무 쉬워요. 설탕은 다 녹였어요. 녹여서 넣으셔야 해요. 이 밤은 다 썰어서 넣으시면 돼요. 저희는 고명용으로 좀 쓰려고 몇 개 빼놓은 거예요.
대추는요 안 넣었어요. 대추는 같이 넣어서 하면 죽이 돼버려서 맛이 없어요. 그래서 대추는 나중에 넣어서 버무릴 거예요. 치사 눌러주시면 돼요. 어, 약식이 진짜 잘 됐네요. 골고루 섞이게 이렇게 섞어주세요. 대추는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으면요, 약식에도 물기가 아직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불으면서 되게 대추가 맛있어요. 대추를 같이 넣고 약식을 하면요, 다 죽이 돼요. 그래서 대추는 언제든지 다 한 다음에 넣어주셔야 해요. 그래야 죽이 되지 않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간도 딱 맞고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견과류가 씹히면서 정말 맛있네요. 다 됐네요. 이렇게 추석 때 해드시면 정말 맛있고요. 손님 오셨을 때 이렇게 내놓으면 정말 잘한다고 하실 거예요. 꼭 한번 만들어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